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이월 십삼일 조정 후에 상승할 종목 아홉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현대모비스입니다. 오늘 현대차, 기아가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을 바닥권에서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현대모비스 역시도 어, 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 흐름에는 특히나 이렇게 바닥권 찍고 상승, 긴 횡보의 구간을 만드는 과정에서 정말 수급이 많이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굉장히 좋은 수급으로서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박스권의 하단 구간 근처에 저는 왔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제는 추가 하락 시에도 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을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박스권 하단에서부터 추가적인 상승도 나오지 않을까 기대할 수 있는 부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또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횡보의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추가 상승했을 때 요 이십칠만 원대 요 부분 돌파되는지, 요 박스권의 상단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요런 신고가의 흐름으로 올라가 줄 수 있는지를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정 나왔을 때는 역시나 요 구간 이십삼만 칠천 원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추가 조정 시 이십삼만 칠천 원에서 반등할 수 있는지를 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거래일에 바로 올라간다 해도 뭐 전혀 이상하진 않으니까 지금 구간 충분히 눌린 상태에서 반등을 기다려보자, 요 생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비에이치에이입니다. 이것도 자동차 관련주, 과거에 올라갈 때 정말 강하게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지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최근에 이렇게 조정을 많이 받으면서 다시 한번 어, 가격 조정과 지금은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횡보로서 돌파하면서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 박스권 라인대 상단 대략 만 사백 원대, 거의 만 오백 원대 요 구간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길게 횡보하다 보니까 지금 이평선 라인대가 모인 상태에서 상승했을 때 만 오백 원을 돌파했을 때는 다시 한번 추세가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면서 볼 수 있는 부분과 최근에도 수급이 점점 들어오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평선 모인 상태에서 상승 시에 이제 정배열의 초기 모습을 만들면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오늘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 추가 상승했을 때 다음 거래일부터 요 만 사백 원, 만 오백 원대 돌파된다면 이제는 충분한 조정 박스권 만든 상태에서 강한 상승 돌파 흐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힘이 응축된 상태에서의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명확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입니다. 이것도 정말 제가 최근에 많이 말씀드리고 있죠. 특히나 요런 좋은 수급이 분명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지고 올라가는 과정이었는데 약간의 조정이 있었지만 다시 한번 요 부분을 버티고 있네요. 대략 십이만 원대 깨지 않는 상태에서 버티고 있는 모습과, 그리고 추가 상승했을 때 십이만 오천 원대 돌파된다면 다시 한번 약간의 조정 이후에 추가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요렇게, 어, 저는, 어, 굉장히 여전히 좋게 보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번 기다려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요런 생각. 역시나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한 수급 라인이 들어왔기 때문에 요런 수급의 흐름과 강한 저항 라인 돌파 흐름을 같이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차전지도 굉장히 강한 상승을 또 보여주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그 흐름을 충분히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에코프로비엠 이제는 정말 바닥일까 약간 생각하는 관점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무려 팔 퍼센트나 상승하면서, 어, 정말 과거에 이렇게 거의 바닥권 횡보했던 구간까지 빠진 상태에서 지금 약간 상승할 듯 말 듯 상승할 듯 말 듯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요 그림이 제가 보기에는 역헤드앤숄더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게 아닌가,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 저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 특히나 최근에 요런 바닥권에서 역헤드앤숄더 그리고 숄더 구간 라인 때 지금 에코프로비엠은 십사만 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십사만 원대 요런 역헤드앤숄더의 숄더 구간 요 변곡이 되는 가격대를 돌파됐을 때 상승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죠. 특히나 반도체 쪽에서 제가 이런 설명을 많이 드렸었는데, 어, 에코프로비엠도 그 흐름을 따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계속 말씀드리는 거, 지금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의 흐름과 굉장히 비슷한 게 아닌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가 이미 뭐 먼저 올라갔던 종목들 AI 로봇이 먼저 올라갔고, 그리고 반도체가 반응해주면서 올라가고 있고, 방산 요런 미용기기 관련주들도 좋은 상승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요런 상황에서, 어, 이제는 이차전지도 정말 완벽하게 공포의 구간, 이제는 지쳐서 개인은 모두 떠나갔을 요런 큰 하락을 만든 상태에서 요런 바닥권에서의 역헤드앤숄더 그리면서 상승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어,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역시나 상대적으로 많은 거래량과 수급이 들어오면서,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최근 수급이 저는 분명히 괜찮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횡보 구간에서 이런 역헤드앤숄더 패턴 만든 상태 십사만 원 돌파 시에 생각보다 강한 추세를 만들 가능성이 있고, 오늘 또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완벽하게 모여있는 구간을 장대 양봉으로 돌파했기 때문에 요거 쉽게 이차전지에 손이 안 갈 수 있겠지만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가능성 저는 있다라고 보고, 어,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음은 솔루스첨단소재입니다. 마찬가지 이차전지 가지고 왔고 요것도 약간의 역헤드앤숄더 모습을 보여준 상태에서 장대 양봉 나오면서 요 숄더에 변곡이 되는 가격대가 구천오백 원대 요 부분이었는데 요 부분 살짝 깨지면서 약간 힘이 빠지는 모습이었지만 다시 한번 살짝 반등해주면서 다시 한번 요 숄더 구간에 변곡이 되는 구간 구천오백 원대까지 와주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추가적으로 요 구천오백 원대 돌파하면서 상승했을 때, 어, 계속해서, 어, 요 저항 라인이 일단 한번 잡혔던 구간이 백이십일 선 요 구간에서 고점을 찍고 쭉 빠졌었는데 이제는 다시 한번 추가 상승했을 때 백이십일 선 요 장대 양봉의 종가 가격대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듭니다. 요 가격대가 대략 만 천 원대 정도가 된다는 거 같이 체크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점점 바닥도 살짝 높여지고 있는 이런 추세를 만들고 있다는 거 바닥권에서의 긍정적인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디이엔티입니다. 디이엔티도 마찬가지 고점 대비 정말 조정 많이 받았고 한때 정말 많이 올라갔던 요런 이차전지의 흐름이었었는데 지금 테마가 끝났을 때는 고점 대비 과거에 상승하기 전 가격대까지 빠지는 굉장히 큰 하락이 있었죠. 하지만 요 구간에서 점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과 최근에 강하게 저항라인 변곡이 되는 가격대 오천팔백 원대였는데 오늘 명확하게 구 퍼센트 꽤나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돌파에 성공해냈다는 부분, 그리고 이런 바닥권에서의 거래량이 들어왔던 이런 모습들이 세력의 매집 모습, 그리고 오늘은 그 상승에 장대 양봉이 나왔던 구간을 어느 정도 커버하면서 올라간 부분이 있고, 역시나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응축된 상태에서 돌파가 일어났다. 거래량도 좋게 들어왔고 수급도 들어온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제는 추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할 수 있는 부분, 제가 보기에는 차트상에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추가 상승했을 때 지금 약간 백이십일선과 수평 저항 라인이 만나는 구간이 대략 육천칠백 원 정도가 되네요. 이런 육천칠백 원 돌파됐을 때 이제는 조정을 마치고 크게 돌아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듭니다. 흐름상 봤을 때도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지금 요 방향성을 가지고 그려볼 수 있고, 그 방향을 횡보로서 돌파한 이후에 지금 정확하게 바닥권 거래량, 거래량이 들어온 상태에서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 추가적인 상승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런 관점 바닥권에서의 상승 흐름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반도체 관련주들이 약간 이런 흐름을 만들고 최근에 좋은 상승이 많이 나왔었죠. 대부분.
그리고 팬오션입니다. 팬오션 같은 경우에도 요거 해운 관련주들 제가 최근에 몇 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요종, 어, 해운 관련주들도 이제 거의 바닥권에 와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요것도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정말 지독하게 빠졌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크게 하락을 했고 지금 어느 정도 빠진 상태에서 바닥권 라인대를 크게 깨지 않는 선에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가격대는 대략 삼천 원대 초반대, 이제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대를 횡보로서 슬금슬금 돌파한 상태, 그리고 이평선 라인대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거의 완벽하게 모인 상태에서 추가 돌파가 나오지 않을까. 특히나 백이십일선 이 앞 구간에서 저항됐던 부분이 분명히 있었죠. 그 말인즉슨 이제 완만해진 백이십일선과 모여진 이평선에서 돌파가 됐을 때 큰 추세 돌림도 나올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팬오션 어, 정말 많이 빠진 상태에서 횡보하는 구간인데 요 삼천오백 원대만 한번 단기적으로 넘겨줬을 때는 단기 강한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이네요. 다음은 비올입니다. 비올은 제가 요거 어제 조정 이후에 상승할 수 있다 종목에도 다시 한번 넣었던 종목인데 그 이유는 역시나 고점이 낮아지는 요 추세 라인 때 강한 장대 양봉으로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하지만 오늘은 이 장대 양봉을 메꾸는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불안한 모습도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 가까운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이 추세 라인과 아래 구간의 이평선 라인대들이 꽤나 밀집해서 강하게 버텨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 제가 보기에는 그래도 요 팔천삼백 원대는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잠깐의 눌림 이후에 상승할 가능성도 저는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네요. 상승 이전에 마지막 조정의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한번 기대해 보시고, 그리고 만약에 추가적으로 음봉이 더 크게 나온다, 말씀드렸던 팔천삼백 원대를 크게 한 번 더 깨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는 요거는 조정이 조금 더 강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 일단 요 팔천삼백 원대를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잘 지키는지 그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장대 양봉일 때 좋은 거래량이 있었고 오늘 음봉이 나왔지만 상대적으로 적은 거래량으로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하루 조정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바로 나타날 가능성도 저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팔천삼백오십 원 잘 버텨주는지 요 팔천삼백 원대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같이 화-, 지지라인으로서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하이로닉입니다. 이것도 어제 미용기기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고, 이런 구간 길게 횡보하고 있는 구간, 특히나 큰 그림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 때 횡보로서 정확하게 돌파하는 모습이 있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수급으로 잡히는 부분인데 요거는 확인해 보니까 자사주 매입입니다. 자사주 지금 요 지금 회사는 자기 회사가 지금 저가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자사주 매입을 하는 모습을 봤을 때. 그러면 이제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예쁘게 횡보로서 돌파한 이후, 그리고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다시 한번 모이는 구간 백이십일선 상단의 저항 가격대 육천칠백 원대 돌파됐을 때 이제는 큰 흐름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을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자사주 매입이라고 무조건 그 종목이 올라가는 것은 아닙니다만 어, 지금은 충분히 조정을 받은 상태에서 자사주 매집과 충분한 기간 조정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는 상방으로 큰 흐름으로서 돌아서 올라갈 수 있는 그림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위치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다음 거래일에 육천칠백 원, 육천팔백 원 요 저항 라인 박스권의 상단이 돌파되는지 그 부분을 명확하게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어, 좋은 상승 있었던 거 정말 어, 몇 개만 말씀드릴게요. 사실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짧게 최대한 말, 빠르게 말씀드리면 기아 어, 드디어 반등의 모멘텀이 살짝 나오기 시작했는데 오늘 장중에는 그래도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종가가 이 점 팔 퍼센트 마무리된 모습 아쉽긴 합니다만 지금은 과대낙폭으로 충분히 조정을 받은 상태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림도 저는 있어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 지금 알에스아이도 완벽하게 과매도 구간에서 살짝 매수 신호를 띄워주는 모습도 나오고 있죠. 오늘 전반적으로 자동차 관련주들이 좋았고, 그리고 샘씨엔에스 이것도 최근에 말씀드렸죠. 좋은 장대 양봉, 그리고 지금 횡보로서 움직이는 부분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박스권 지지라인 때 버텨내면서 상승하는 모멘텀 오늘 팔 퍼센트 상승했고, 지금 요 종목은 백이십일선 저항이 굉장히 강하다. 백이십일선 저항만 네 번 맞고 단기적으로 떨어졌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백이십일선을 살짝 넘겨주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이제는 긴 횡보의 구간에서 바닥권에서 거래량 들어온 흐름, 요런 흐름에서의 추가적인 상승을 조금 더 어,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그리고 두산퓨얼셀 요것도 거의 최바닥권 라인대인데 쉽게 매수할 수 있는 위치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런 최악의 구간, 가장 힘든 구간에서 다시 한번 수소 관련주가 한번 부각받을 시기도 오지 않을까 이런 관점. 일단은 바닥권 라인에 여전히 있는 모습이죠. 오늘만 이렇게 한번 약하게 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제닉스 계속 올라가네요. 로봇 관련주의 신규 상장주 안 올라갈, 안 올라간 종목이 있다 말씀드리면서 최근에 정말 집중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어, 요것도 어제 십사 퍼센트 급등, 오늘 이십일 퍼센트 급등하면서 단기적으로 정말 강한 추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티아이도 요 바닥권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어제 사 퍼센트 상승, 오늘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바닥권 라인 때 버텨주는 모습, 요런 구간이 역시나 매집의 흐름이었다면 요런 부분들까지 채워주는 상승도 이어지지 않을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재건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제가 특히 좋게 말씀드렸던 거 현대건설 그리고 현대건설기계 요런 쪽이 지금 약간의 시장이 움직이 약간 조정받을 때 그래도 횡보로서 버티는 모습 보여주다가 그대로 올라가는 모습, 최근에 거래량과 수급이 압도적으로 좋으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요런 매물대 굉장히 두, 두텁지만 점점 소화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건설기계는 더 상승 흐름이 좋았죠. 이렇게 상승 이후에 조정 나올 때 이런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단기간 정말 크게 반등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에 이십일 퍼센트까지 급등했다가 제가 말씀드렸던 요 전고점 라인 때 저항 정확히 터치한 상태에서 윗꼬리 길게 달고 빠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종가상 구 퍼센트 좋은 상승 보여줬고 오늘 거래량도 많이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현대인프라코어 마찬가지죠. 급등, 요 드디어 요 박스권 라인대를 돌파하는 흐름인가라는 말씀과 그리고 좋은 수급 흐름들을 몇 번 체크해 드렸었는데 특히나 최근 이평선 라인대가 모여있는 구간을 돌파될 때, 어, 이런 종목들이 좋은 힘을 발휘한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요런 구간에서 한번 말씀드리고 조정받았지만 어느 정도 조정 그리고 지지 이평선 라인대 모여있는 구간에서 정확히 지지 받아내면서 그대로 급등해주는 모습, 오늘 십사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완벽한 장대 양봉, 거래량, 최근의 수급도 굉장히 좋다는 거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건설로봇, 아이고 또 신규 상장주의 흐름, 어, 요런 재건주 관련 신규 상장주가 거의 없는데 전진건설로봇이 그 힘을 다 받고 있다, 이런 생각 듭니다. 오늘 장중에는 이십칠 퍼센트까지 급등, 종가는 또 십사 퍼센트 마무리해주는 모습, 윗꼬리 길게 달았지만 그래도 상승 흐름 여전히 좋았다는 거 체크해 볼 수 있고, 그리고 대동기어도 결국에 요 강했던 고점 박스권 라인 때 돌파되면서 상승, 그리고 조정받지 않고 오일선 따라서 그대로 오늘 또 이십이 퍼센트 급등하면서 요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게 굉장히 무섭다, 이런 생각. 그리고 현대에버다임도 마찬가지 재건 관련주 요 박스권 라인 때 돌파되면서 오늘 십 퍼센트 큰 상승, 두산로보틱스 예쁘게 올라가고 있죠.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이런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로봇 관련주들, 어, 조정 나오는 종목들이 꽤 있는데 두산로보틱스는 그래도 바닥 대비 많이 오르지 않은 상태에서 어느 정도의 조정을 거치면서 반등하려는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 어, 예쁘게 체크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런 장대 양봉, 장대 양봉에서 거래량, 거래량 좋게 들어왔던 이런 부분들도 긍정적으로 분명히 해석해 볼 수 있는 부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H, HL만도 계속해서 이렇게 우상향의 채널을 따라서 올라가주는 모습, 에이디테크놀로지 역시나 요 저항 라인 때, 어, 약간의 저항 라, 라, 저항으로서 넘지 못하는 부분인데 오늘 그래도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이만 이천 원대 요 부분 넘겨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쓰리에이로직스 이것도 상장하고 나서부터 쭉 조정받았지만 점점 이렇게 이평선 라인 때 오일선, 이십일선 밖에 없지만 약간 모은 상태에서 추가적인 상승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흐름 잠깐 말씀드렸고, 오늘 한화그룹주들이 대박이었, 대박이었고 특히나 한화비전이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이렇게 상장했을 때 고점까지 돌파하면서 역사적 고점을 상한가로 만들어내는 정말 강력한 모멘텀이 나왔죠. 이런 흐름들 고점이 낮아지고 상승 조정받은 상태 다시 한번 바닥권 버티면서 반등 나왔던 요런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강한 돌파, 전고점 돌파 이후에 그대로 급등해주는 요런 매물대 한 번에 소화해주는 어, 정말 오늘 강한 상승이 나왔다라는 생각 듭니다. 역시나 장대 양봉 요런 거래량, 지금 한화그룹주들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 나오고 있네요. 한화시스템도 마찬가지 신고가 갱신 이후에 오늘 또 육 퍼센트 상승, 한화도 어, 어제도 십육 퍼센트 급등, 오늘 또 십일 퍼센트 급등, 요런 지주사의 흐름 최근 가장 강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거래량 수급도 완벽하죠. 그리고 현대중공업도 오늘 어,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역사적 고점 갱신, 그리고 오로스테크놀로지 이런 부분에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상승 조정, 그리고 최근에는 다시 한번 상승의 모멘텀 만들고 있다는 거. LS ELECTRIC 그대로 올라가고 있네요. 다시 한번 전고점 라인대 요 이십오만 원대 돌파하면서 오늘 또 무려 십 퍼센트나 급등해주는 모습. 그리고 어, 한화오션 어, 말씀드렸죠. 한화그룹주들 상승, 한화엔진 또 다시 한번 신고가 영역에서 상승해주는 요런 좋은 흐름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한번 어, 요런 어, 추세 종목들 어, 보시면서 어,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따라 매수하기보다는 한번 제가 말씀드린 바닥권의 종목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구실이 나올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